어, 엠지세대라 그러면 어, 기업에서는 솔직히 좀 두려워합니다. 엠지세대들은 기성, 이제 저희들 같은 오십, 육십 대, 오공육공 세대가 볼 때는 우리랑 좀 다른 세대, 어, 옛날과 지금을 나누는 그런 어떻게 보면 기준점을 엠지세대라고 말을 많이 하는데요. 어, 엠지세대를 볼 때 좀 기존의 경영자들이 두려워하는 것은 첫째는 우리랑 다르다. 그리고 이제 두 번 가장 크게 대변되는 건 개인적이다. 어, 개인이 굉장히 중요한 세대다. 어, 제가 회사 다닐 때는 조직이라든지 공동체를 굉장히 중요시 여겼는데 요즘 엠지세대들은 일단 내가 중요하고 뭐 워라벨, 소확행 그런 게 다 그런 데서 나오는 말이겠죠. 그리고 예전에는 평생 직장이라든지 기업이 굉장히 중요한 우리의 구심점이 됐다면 요즘은 엠지세대들은 여러 가지 중 하나가 그냥 내가 어, 돈 버는 아니면 내가 일하는 밥 먹고 사는 뭐 이런 생업으로서의 직업이 하나 있는 것이고 나머지는 뭐, 어, 다 기업, 그러니까 회사와는 별개다. 그래서 뭐 부캐 뭐 그런 얘기까지도 나올 정도로 그게 되게 다른 거죠. 그러니까 제일 크게 다른 건 개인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제 그 엠지세대들이 조직을 뭐, 어, 싫어한다든지 조직을 뭐 하찮게 여긴다든지 이렇다는 얘기는 아니고 약간 본인이 중심이라는 게 이제 지동성, 천동설 이런 것처럼 회사가 중심이냐, 어, 본인이 중심이냐라는 거에서 본인이 중심인 무게 중심이 바뀐 세대라는 게 엠지세대의 가장 큰 차이점인 것 같고요. 엠지세대들은 조직보다 본인을 생각하는 게 어떻게 보면 회사 입장이나 어, 조직 입장에서 보면 좀 서운할 수 있는데 장점이 그렇다고 없는 게 아니에요. 엠지세대들이 제가 느낄 때는 되게 좋은 장점도 있어요. 그건 합리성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되게 논리적이고 합리적이어가지고 어, 마냥 그 저희 때는 조직이 원하면 뭐 진짜 죽어도 해야 된다 막 이런 어떻게 보면 좀 무대뽀? 합리성보다는 그냥 의리 이런 게 강조됐던 세대라면 요즘 세대들은 합리적인 세대여서 어떻게 보면 세상은 되게 빠르게 변하고 있고 또 특히 서구화되는 과정에서 서양이 저희보다 더 개인적이면서 합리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엠지세대들이 조금 그 방향으로 진화해 나가고 진보해 나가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음, 조직 안에 엠지세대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엠지세대도 있고 오공도 있고 육공도 있고 이렇게 다 어우러져 있잖아요. 그리고 요즘은 또 뭐 어린 아이들을 알파세대라고도 부르고 뭐 Z세대, 엠지를 또 찢어서 엠지도 너무 길다 그래서 Z세대 이렇게 찢어 놓는데 그 세대만의 갖고 있는 특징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이제 뭐 태어날 때 아이엠에프였냐 뭐 이런 여러 가지로 인해서 생각들이 바뀌는 건데 저는 그거를 어, 나랑 어, 달라서 너는 틀려가 아니라 어, 다름을 인정하고 각 세대만의 그 특성을 이해하면서 맞추려고 해야 조직이 어떻게 보면 좀 하나로 잘 갈 수 있지 않을까. 저도 엠지 세대를 처음에는 참 이해하는 게 너무 힘들었는데, 저는 이제 저희 아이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엠지 세대죠. 그러다 보니까 저희 아이들을 통해서 좀 이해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 우리 애들도 이러니까 우리 직원들도 이렇게 했구나. 그래서 음, 예를 들면 저희 때는 급여가 얼마예요? 라는 거를 무, 물을 수가 없었어, 감히. 어떻게 면접을 보면서 연봉에 대한 거나 복지에 대한 거를 묻는다는 게 어, 제가 회사를 입사할 때는 금기시 되는, 돈 얘기를 하는 것이 금기시 됐었는데 요즘은 너무 당연하잖아요. 내 연봉을 확인하지 않고 어떻게 그 회사에 들어가요? 말도 안 되죠. 그런 식으로 달라지는 것 같아요. 틀린 게 아니라. 그래서 그 다름을 인정하면서 우리가 서로 어, 좀 서로의 장점이 있으니까 보완해 나가면서 시너지를 낸다면 어, 더 이렇게 구성원이 섞여서 있는 것이 더 회사에는 좋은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